뮤지컬 팬들의 열렬한 성원 속 디스트랜드 3월 4주차 인기 투표 결과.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된 이번 투표에서 별표 별표 에녹, 에노치, 별표 별표는 압도적인 3.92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1위의 영광을 거머쥐었다. 경쟁이 치열했던 만큼 끝까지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그의 굳건한 인기는 흔들림 없이 정상을 차지했다. 강렬한 카리스마와 깊이 있는 감정 연기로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듯한 캐릭터를 창조하는 배우 에녹. 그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단순한 연기를 넘어 그의 표현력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생동감을 자아내고 노련한 무대 매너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 투표에서도 이러한 그의 저력이 유감없이 발휘되며 한순간도 1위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 특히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진 팬들의 뜨거운 투표 열기는 더욱 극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다. 별표 별표 과연 막판 투표로 반전이 일어날 것인가? 별표 별표라는 궁금증이 증폭되며 모두가 손에 땀을 쥐었지만 결국 팬들의 굳건한 지지는 변함없었다. 그의 이름이 다시 한번 정상에 올랐을 때 이는 단순한 1위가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값진 승리였다. 현재 출연 중인 작품에서도 탁월한 연기력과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에녹. 이번 투표 결과는 그가 뮤지컬계에서 단순한 인기 배우가 아니라 신뢰와 감동을 선사하는 배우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관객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 새로운 작품과 감동적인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번 투표전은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었다. 한순간도 예측할 수 없는 박빙의 접전 속에서 모든 팬들의 시선이 오직 한 곳에 집중되었다. 특히 마지막 몇 시간 동안 투표율이 급격히 요동치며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과연 막판 투표로 순위가 뒤집힐 것인가? 팬들 사이에서는 온갖 가능성이 제기되었고 순위 변화에 따라 환희와 탄식이 엇갈렸다. 그러나 변수는 없었다. 초조한 시선 속에서도 에녹을 향한 팬들의 응원은 한결같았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흔들림 없이 강력한 지지를 이어갔다. 많은 이들이 극적인 반전을 기대했지만 결과는 더욱 극적이었다. 애초에 반전이 필요 없는 압도적인 사랑과 신뢰 속에서 에녹은 자신의 자리 1위를 굳건히 지켜낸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투표 결과가 아니다. 팬들과 배우가 함께 만들어낸 하나의 드라마이자 에녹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뮤지컬 배우를 넘어 하나의 아이콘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이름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관객들은 이미 기대에 부푼다. 별표 별표, 믿고 보는 배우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증명하듯 에녹은 현재 출연 중인 작품에서도 한층 더 깊어진 연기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한 장면, 한 대사, 한 걸음까지도 철저하게 계산된 그의 연기는 마치 한 편의 예술작품과 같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매력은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는 도전 정신에 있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캐릭터를 창조하며 한계를 뛰어넘는 에녹. 그가 다음으로 보여줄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강렬한 카리스마를 뽐내는 역할일까? 아니면 감성을 자극하는 섬세한 연기일까? 팬들은 이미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다. 그가 서는 무대는 언제나 특별하며 그의 연기는 한순간도 평범하지 않다. 끊임없이 진화하며 뮤지컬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에녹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무대가 더욱 궁금해지는 순간이다. 그의 이야기, 그의 열정, 그리고 그의 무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뮤지컬 팬들의 열렬한 관심 속에서 진행된 디스트랜드 3월 4주차 인기 투표에서 배우 별표 별표 에녹, 에노치, 별표 별표 2 3.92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 그의 강력한 연기력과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이 다시 한번 입증된 순간이었다. 에녹은 단순한 인기 배우가 아니다. 그는 관객과 소통하는 배우, 그리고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 뮤지컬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무대 위에서 그가 선보이는 연기는 생동감 넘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가 맡은 캐릭터는 언제나 그만의 색깔을 입고 살아 숨쉬며 매 공연마다 관객들은 그의 연기에 몰입하게 된다. 이번 투표에서 에녹이 단 한순간도 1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는 점은 그의 저력을 그대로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인기나 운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실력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이 만들어낸 결과다. 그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수많은 명작 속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왔다. 깊은 감정 연기는 물론이고 노래와 안무까지 완벽히 소화하는 그는 그야말로 별표 별표 완성형 뮤지컬 배우 별표 별표라고 불리기에 충분하다. 이번 투표전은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었다. 초반부터 에녹이 높은 표를 기록하며 앞서 나갔지만 다른 후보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접전을 펼쳤다. 특히 마지막 몇 시간 동안 팬들은 최선을 다해 투표에 참여하며 극적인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을 기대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과연 막판 투표로 순위가 뒤집힐 것인가? 별표 별표라는 궁금증이 커져갔고 투표가 마감될 때까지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러나 결국 변함없는 팬들의 사랑이 모든 변수를 무너뜨렸다. 에녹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배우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결과가 아니라 그의 연기와 무대를 향한 팬들의 신뢰와 애정이 만들어낸 값진 승리였다. 현재 출연 중인 작품에서도 에녹은 깊이 있는 연기와 몰입감 넘치는 감정 표현을 통해 관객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맡은 캐릭터 그 자체가 되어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한다. 그의 연기를 본 팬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에녹이 무대에 서는 순간 극이 완전히 달라진다. 그의 감정 표현은 관객의 마음을 울린다. 그가 맡은 배역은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다. 이러한 찬사는 결코 과장이 아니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항상 최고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태도는 많은 후배 배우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그의 행보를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다. 강렬한 카리스마를 지닌 악역부터 따뜻한 감성을 지닌 주인공까지 그는 어떤 캐릭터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배우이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팬들은 그의 차기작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에녹은 단순히 대본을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의 심리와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배우다. 그의 연기는 언제나 진정성이 담겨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무대 위에서 그의 존재감은 단연 독보적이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공기마저 달라진다고 말할 정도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다. 들과의 소통. 에녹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배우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더욱 두터운 팬층을 형성하게 만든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 그는 늘 새로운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는 과정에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해왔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 현재 뮤지컬계에서 에녹의 존재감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뮤지컬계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뮤지컬 팬들은 이제 단순히 그의 연기를 감상하는 것을 넘어 그와 함께 뮤지컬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그의 새로운 작품이 공개될 때마다 관객들은 그가 이번에는 어떤 연기로 감동을 줄지 궁금해하며 티켓을 예매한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가 서는 무대는 언제나 특별하다는 점이다. 그는 무대를 사랑하고 무대 역시 그를 사랑한다. 그리고 팬들은 그와 함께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에녹의 무대는 계속된다. 그는 언제나 기대 이상의 무대를 선사하는 배우다. 앞으로도 그와 함께할 멋진 순간들을 놓치지 말자.